일단 명중 3 박아주고, 명중 박아주고, 무기영상이랑 탈 것으로 최대한 다 바꾸겠습니다. 탈 것이 필요해서. 일단 11개 한번 까고. 아씨, 왜 이렇게 금방 가. 한 번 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하이. 아. 금빛이 하나가 뜨냐. 한 번 떴구나. 라스트. 오! 자연산 영웅이라도 하나. 오! 영웅 하나? 자, 일단 영웅 하나 나와줬고요. 예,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괜찮아요. 자, 무기영상. 야이씨. 진짜 무기영상 운빨 없다. 희귀 3개? 야, 희귀가 하나도 안 나왔어. 이거 확정 박아야죠. 장판인데. 영웅 두 번 도전. 자, 한 번 더.